지난 시간에는 악어의 눈, 숨결, 힘을 비유하신 말씀에 담긴 영적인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욥은 이 말씀들을 통해 자신에게 새로운 시작이 열리고 있음을 깨닫게 되었지요. 결국 욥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왜 이런 고통을 주셨는가 라는 질문에서 하나님께서 이 고난을 통해 무엇을 이루고자 하시는가 라는 깨달음으로 바뀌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뜻은 사람이 감히 바꿀 수 없으며 고난과 연단조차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므로 믿음으로 인내하며 흔들림 없이 목표를 향해 나아가야 함을 깨닫게 되었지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악어가 얼마나 무섭고 사나운 동물인지를 더욱 생생하게 묘사해 주십니다. 욥기 41장 25절 26절에 그것이 일어나면 용사라도 두려워하며 경겁하여 창황하며 칼로 칠지라도 쓸데없고 창이나 살이나 작살도 소용이 없구나 하십니다. 여기서 경겁하다는 말은 두려워서 겁을 내다라는 뜻이며 창황하다라는 말은 놀라거나 다급하여 어찌할 바를 모르다라는 뜻입니다. 즉 악어가 일어나 요동하면 제 아무리 강한 용사라도 두려워하며 놀랄 수밖에 없다는 말이지요. 또 악어 앞에서는 칼이나 창, 화살 등의 어떤 무기든 무력하고 쓸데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악어가 그런 무기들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기에도 영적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 중에 하나인 악어조차도 이렇게 두렵다면 그 악어를 만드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힘은 얼마나 크고 위대하시겠느냐는 의미입니다. 또한 악어에게도 대항하지 못하는 우리가 어떻게 만군의 여호와를 감히 대적할 수 있겠느냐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욥은 그런 전능자 하나님을 자기의 생각과 감정대로 비난했으니 이 말씀을 들을 때 얼마나 큰 깨달음과 함께 두려움을 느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욥에게 겁을 주고자 함이 아니라 지금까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마음껏 발설해온 그의 무지함을 깨우쳐 주시려는 것입니다.
결국 욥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많은 것을 깨닫게 되는데, 특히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얼마나 티끌과 같은 작은 존재이며 무지하고 무능한 사람인지를 철저히 지각하게 됩니다. 우리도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크고 높으신지를 깊이 깨달아 항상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에 이르러야 할 것입니다. 결코 하나님을 향해 악한 마음을 품거나 하나님 보시기에 죄와 악을 행하지 말아야 합니다. 죄를 범할 때 하나님의 징계는 매우 두렵고 무섭게 임함을 기억해야 하지요. 사사시대 말기에 대제사장 엘리는 사무엘을 맡아 기르는 데는 성공했지만 자기의 아들들을 올바르게 교육하는 데는 실패한 인물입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불량자로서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고 불의를 행하여 백성들의 원성을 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 아버지 엘리 제사장은 아들들에게 몇 마디의 말로 권면할 뿐 엄히 가르치고 책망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 아들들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기고 죽임을 당하고 말았지요. 이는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징계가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아버지 엘리도 아들들의 죄악으로 인해 목이 부러져 죽음을 맞아야 했지요. 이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 일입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단지 무섭고 두렵기만 한 분은 아니십니다. 오히려 그분의 권능이 우리에게 임하면 불가능이 가능케 되는 은혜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잘 아시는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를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군복도 입지 않았고 칼도 차지 않았습니다. 단지 그의 손에는 오직 막대기 하나와 매끄러운 돌 5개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다윗이 던진 돌 하나가 골리앗의 이마에 명중했고 그 큰 거인 골리앗은 그 자리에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인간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골리앗을 무너뜨리고 놀라운 승리를 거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 그 위엄 앞에서는 아무리 강한 용사라 할지라도 무기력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본문을 통해 마치 용사라도 악어 앞에서는 두려워 떨며 어찌할 수 없듯이 그 어떤 존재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어찌할 수 없다는 사실을 욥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우리에게도 교훈을 주십니다. 전도서에 해 아래서 수고한 모든 것이 헛되도다 말씀한 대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지 않은 모든 수고는 결국 헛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로마서 8장 7절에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말씀한 대로입니다. 그러므로 육신의 생각을 깨뜨려야 비로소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 있고 진리를 온전히 믿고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갈 수 있습니다. 성경 속 믿음의 선진들이 이룬 일들은 육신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순종할 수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욥은 어떠했습니까? 아무리 강한 용사라 할지라도 악어를 두려워할 수밖에 없고 여러 가지 무기도 소용이 없는데 욥은 어리석은 용사가 되어 자기 의를 주장하며 하나님을 대적하고 이런저런 말로 찌르고 원망의 화살을 쏘아댔으니 얼마나 어리석고 무모한 일이었습니까? 이어지는 욥기 41장 27절 28절에 그것이 철을 초개같이 놋을 썩은 나무같이 여기니 살이라도 그것으로 도망하게 못하겠고 물맷돌도 그것에게는 겨같이 여기우는구나 말씀하십니다. 악어는 철을 초개, 풀과 티끌, 지푸라기같이 여기고 놋을 썩은 나무같이 하찮게 여길 정도니 설령 화살로 공격해도 도망하지 않는다라는 말씀입니다. 단단한 물맷돌도 겨같이 가볍게 보이니 악어에겐 이 모든 것이 가소롭게 여겨질 뿐이지요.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작정하시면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을 두렵게 한다거나 하나님의 뜻을 막을 수 없습니다. 악어를 향해 무기를 던지는 것은 곧 악어를 대항하는 행동인 것처럼 욥이 하나님을 향해 쏟아낸 원망과 탄식, 판단과 정죄 등은 바로 하나님을 대항하는 행위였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결코 하나님을 위협한다거나 하나님의 뜻을 가로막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욥은 하나님의 높으신 생각을 알지 못하고 자기 지혜만을 앞세워 말해왔으니 얼마나 어리석고 교만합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전능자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합니다. 이어지는 본문을 보면 욥기 41장 29절 30절에 몽둥이도 검불같이 보고 창을 던짐을 우습게 여기며 그 배 아래는 날카로운 와륵 같으니 진흙 위에 타작기계같이 자취를 내는구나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검불이란 마른 풀이나 낙엽, 지푸라기 등을 말하며 와륵이란 기와 조각이나 자갈 등을 말합니다. 악어는 몽둥이를 보고도 지푸라기쯤으로 여기며 창을 던져도 우습게 여긴다고 말씀하십니다. 또 악어의 뱃가죽은 날카로운 기와 조각 같아서 그것이 지나간 자리에는 마치 타작 기계가 진흙을 지나간 자리처럼 자취를 남긴다고 하셨지요. 이 또한 악어의 놀라운 힘과 강함을 상징적으로 표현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자취를 낸다는 말씀에는 영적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욥이 지금껏 자기 생각대로 하나님을 판단해 왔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원망이나 탄식을 두려워하지 않으셨고 두려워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하나님의 공의 가운데 자취를 남기셨습니다. 그 자취란 무엇일까요? 욥이 악창으로 인해 온갖 질병을 얻고 모든 사람이 그의 곁을 떠나면서 그에게는 외로움과 고통만이 남은 것을 말합니다. 우리 인생에는 두 가지 삶의 자취가 있습니다. 하나는 죄로 인한 자취입니다. 죄를 범한 사람은 모든 것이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연단 가운데 슬픔과 고통을 당하며 괴롭고 힘든 삶의 자취를 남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진리의 자취입니다. 우리가 진리 안에 살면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쫓은 사람들은 어떤 삶의 자취를 남겼습니까? 주님이 부활 승천하신 후 초대교회 성도들은 사자밥이 되고 찢겨 죽는다 해도 십자가에 못 박힌다고 해도 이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찬송하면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매를 맞고 깊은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에서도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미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떤 고난과 역경 앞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킴으로 진리의 자취, 바로 기쁨과 감사, 희열만 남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본문을 보면 욥기 41장 31절 32절에 깊은 물로 솥에 물이 끓음 같게 하며 바다로 젓는 향기름 같게 하고 자기 뒤에 광채 나는 길을 내니 사람이 보기에 바닷물이 백발 같구나 말씀하십니다. 본문은 악어가 물속에서 얼마나 자유로운지, 물이 악어에게 얼마나 평안하며 유익한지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본문에 깊은 물로 솥에 물이 끓음 같게 한다라는 것은 악어가 물속에서 요동칠 때 발생하는 강력한 물살과 거품을 비유하신 것입니다. 또 바다로 젓는 향기름 같게 한다라는 것은 마치 음식에 기름을 쳐서 부드럽게 하고 향기롭게 하듯이 이 깊은 물이 악어에게는 참으로 부드럽고 좋은 것이며 유용한 것임을 나타냅니다. 또한 악어가 헤엄쳐 지나갈 때 일으키는 물보라는 광채가 나서 마치 백발이 휘날리는 것처럼 보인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물보라를 백발 같다고 비유하신 데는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백발이 성성한 노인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오랜 세월 경험을 통해 쌓아온 달관의 경지 같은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즉, 모든 것을 체험하고 터득한 뒤에 얻은 자유로움이 느껴지지요. 따라서 본문 말씀은 우리 인간이 두려워하는 깊은 물이 악어에게는 오히려 자유롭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비유를 통해 욥아, 물이 악어에게 젖는 향기름같이 유용함을 주며 물속에서 악어가 자유로운 것처럼 욥, 네가 나의 원하는 것을 지켜 행해 나간다면 너는 나와 하나가 되어 내 안에서 자유로워지며 너에게 참으로 유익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욥은 이 말씀을 들을 때 생명을 느끼고 힘을 받으며 이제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더 깊이 깨우쳐 나가게 됩니다. 이어지는 본문을 보면 욥기 41장 33절 34절에 땅 위에는 그것 같은 것이 없나니 두려움 없게 지음을 받았음이라. 모든 높은 것을 낮게 보고 모든 교만한 것의 왕이 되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지구상에는 악어처럼 두려움을 모르는 생명체가 없는데 이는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악어를 두려움 없는 담대한 존재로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피조물 중에 하나인 악어도 이처럼 두려움이 없고 완벽해서 모든 교만한 것의 왕이 된다면 이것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이 될 수밖에 없음을 욥에게 일깨워주고 계십니다. 욥은 악어의 비유를 들으며 자신이 얼마나 두려움과 근심 속에 살아온 부질없는 사람인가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의 지혜로움을 말하며 의로움을 주장했지만 결과적으로는 모든 것에 두려움이 없는 악어만도 못한 소심하고 나약한 사람이라는 것이 드러났지요. 그러니 욥은 자신이 얼마나 보잘것없이 연약하고 부족하다는 것을 깨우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상에는 지식이 높고 부귀와 권세를 가졌다고 자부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또 욥처럼 스스로 양심껏 살아왔다고 자부하면서 자신이 뛰어난 사람이라 여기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막상 불치병이나 감당할 수 없는 근심과 염려가 찾아올 때 자신이 의지하던 지식과 재물, 자긍심은 아무런 힘이 되지 못한다는 사실을 절실히 깨닫게 되지요. 고린도후서 4장 18절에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잠시 스쳐 지나가는 세상에 마음을 두지 말고 참되고 영원한 것을 향하여 힘차게 전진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